또 추억의 개그 한번 할까요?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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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이걸. 파! 파! 용!
아니, 왜? 야! 개그맨 부른 이유가 뭐야?
와, 기준점이 형이니까 잘 치고 있는 듯한 느낌도 좀 있어.
음. 아, 지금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네.
야, 여긴 양쪽 넓으니까는 시원하게 한번 쳐보세요.
네. 네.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꿔봐야 돼. 좀 바꿔야 되겠다. 좀 바꿔. 아,
거리가 다소 아쉽다.
아, 아, 요 느낌이 좋네. 어. 딱 치는 순간 뭔가, 아, 뭔가 찝찝했거든. 아, 내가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진짜. 억울하네. 그냥 칠게요, 그냥. 아, 이거 참. 그냥.
Good shot!
어, 이렇게.
없어, 없어. 여기 나가는 데가 없더라고요.
어.
와, 저거 나무에 딱 걸릴 각인데.
이거 하나, 그림 하나 뽑아야죠. 재밌는 그림.
아는 분은 나무를 잘라내고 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아, 벌목을 톡을 들고 다녀요, 여기 위에다가. <laughs> 골프백에 전기톱을.
캐디가, 캐디가 여섯 명 붙어 있더라고요.
아, 캐디가 돈 많으신 분.
여섯 명.
그냥 자신감 있게 때리고, 뭐 맞으면 어쩔 수 없죠 뭐.
아, 나이스 우드 왕자.
아, 야, 그 사이로 딱 들어가서.
아, 나이스 우드 왕자.
아, 기분 좋다. 모자 바꾸니까 괜찮네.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네. 아, 진짜 이걸로 했었어야 되는데.
충분히 좋았고.
아, Nice on. 와, 와, nice on. 와, 똑바로 갔네. 와, 여기도 이거 잘못, 저, 저 파란색, 빨간색이 지금 저렇게 돼 있잖아요. 와, 이것도 차라리 길게 치면은 큰일 나는 거잖아, 이거.
도르마무 샷이죠, 이게.
아, 잠깐만.
도르마무!
어?
도르마무!
잠깐. 와.
Good shot.
아니, 아니, 올라가지 마.
Good shot.
더, 더.
Good shot. Good shot. Concede.
아, 어, 나이스.
Concede. 와, nice 파.
아, 나이스 파.
Nice 파.
아, 아, 모자 딱 쓰니까.
Nice 파. 와, nice 파. Nice 파.
아, 달라지네.
야, nice 파.
아, 야.
와.
파 기념으로 그 간만에 또 추억의 개그 한번 할까요?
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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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이걸. 파! 파! 붐치기 바빠, 푸빠빠, 파, 파, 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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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곽범아.
왜 불러?
어, 조, 아, 좋다. 와, 좋다.
아.
와.
아.
아, 좋다, 좋다.
어?
두 컵 반?
큰일 났네. 이거 안 들어갈 각인데. 왜 두 컵 반이나 될까? 아, 지나갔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걸렸네요, 걸렸네요.
아, 도르마무에 제가 걸렸네요.
와. <laughs>
아, 도르마무에 제가 걸렸어요.
근데 여기가 어렵네, 여기. 그린이, 그린이 어려운데?
어렵네요. 아, 더블.
아, 더블. 아. 삼 삼 아닌가요? 우리 가는데 지금? 삼 삼인데 어떻게, 왜, 왜 이렇게 어렵지?
근데 그린이 좀 어려워요. 나이스 샷.
아, 자꾸, 어?
아, 해저드 위험해요.
되나?
아, 안 죽어요, 여기.
아, 안 죽네.
좌우 두 홀을 쓰는 데라.
아, 아, 옆에 저기도 있구나.
예, 두 홀 쓰는 데라.
아, 괜찮네. 어.
이런 데는 자신감 있게 한번 때려봐도.
예. 그거 선생님한테 한번 배운 대로 한번 때려봐요. 뒷발 빼고 야구 스윙으로.
와, 근데 그게.
오! 어, 근데 그 진짜 잘 맞으면 그냥 투혼이네, 이거. 그거 맞으면은. 한번, 한번 가봐요. 와, 잘 맞았다! 한번, 한번 가봐요. 와, 잘 맞았다!
아, 아니.
우와!
이게 칠십이 넘어야 되는데 육십, 한 오밖에 안 났기 때문에.
아, 스피드가.
선생님이 오면 또 이제 보시면 이제 화가 많이 날 샷이죠.
아, 아, 잠깐만, 제가 우드 왕자인데, 여기 뚫고, 아, 뚫고 지나가 버려야겠다.
아, 가능하죠, 우드 왕자는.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여기가 러프도 지금 새 거라서.
새 거고 러프도 진짜 어렵게 생겼어요. 군데군데 파여 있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되게 세요, 좀.
예.
예. 이따가 이 구두 좀 닦고 가야 돼, 이렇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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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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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호일아, 치거라.
왜 불러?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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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나, 야, 이거 뭐야?
지금,
나, 야, 이거 뭐야?
지금 방금
왜 뒤로 왔을까?
바로, 와, 바로 앞에 나무를 저렇게 세게 때린다고?
아, 러프가 안 좋으니까 페어웨이에서 치려고 뒤로 뺐구나.
아, 예. 요거 이제 더 날리면 되니까.
뒤에 있는 감독님 놀랬어요. 공 자기 맞는 줄 알고. 나이스 샷. 와, 뭐야? 호일이 형!
예. 아, 뭐야.
우드 왕자 맞네.
아, 우드왕자예요. 이거 우드가 이백이 나가요.
아, 우드가 이백이 나갔는데 왜 그럼 드라이버를 치지 마요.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아니, 근데 이제 연습은 해야 되니까.
아니, 우드 티샷을 하면 되잖아.
아, 우드 티샷.
우드 티샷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어. 아, 나이스. 야, nice on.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아, 네.
아, 아, 아쉽네. 아쉬워.
아, 여기는 아까보다는 조금 낫네, 여기는.
야, 여기 그린 진짜 도르마무 안 걸리게 딱 잘 쳐야겠다.
도르마무. 여기도 색깔이, 아, 저 너무 기분이 나빠.
Nice shot.
와, 이거밖에 안 가?
아, 잘 쳤어요, 잘 쳤어요. Good shot. 이십 미터. 도르마무 안 걸리게.
Good shot.
아, 너무 짧다.
아. 와, 오른쪽 두 클럽 나왔어요.
예, 재밌는 그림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도대체 어떻게 치라. 그러니까 이런 걸 몇 메타 세기로 치는 거예요?
오, 잘 쳤나 보다. 잘 쳤다. 아, 걸렸다, 도르마무. 오, 아니요, 잘 쳤어, 잘 쳤어.
와.
Nice.
아.
Nice, nice. Nice 더블.
아, 더블 더블. 어, 파 찬스. 넣으면 바로 파파파 들어갑니다. 세레모니. 아이고, 아쉽네요. 아, nice, nice.
자, 이 기세에 이어서. 야, 이거 조금 바짝 붙이자.
아.
아, 맞고 나와!
와. 나왔네, 나왔네.
나왔네.
와, 야.
이게, 이게 박수 받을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와. 아니, 운이 좋은 거잖아, 운이. 자, 우드 티샷 가볼까?
와. Lucky, lucky shot.
우드 티샷?
괜찮은 것 같아, 우드 티샷.
어, 그래?
무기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이거 봐. 아니, 훨씬 낫다니까? 아, 걸렸네.
아, 벙커. 와.
걸렸어.
와. 와, 벙커 어떡하냐.
아니, 근데 형, 아까 드라이버 쳤을 때 백육십 이렇게 나갔는데, 우드가 훨씬 더 많이 나가잖아.
아. 아, 우드, 우드 티샷으로 그러면 아예.
야, 이거 또 러프에 걸렸네.
이제 스크린에서, 아.
아,
러프는 괜찮아요, 러프는. 와, nice! Nice on! 와, nice on 다 갔다. 와, 이거 뭐, 오케이다, 오케이다. 와, nice, nice.
아, nice shot. 아, 이거 good shot.
Nice shot 나왔어요.
야, 전반에 good shot.
아, 이거 리플레이 나옵니다, 리플레이.
아, 예.
아, 이야.
야, 전반에 good shot 하나 딱 나왔으면 됐죠, 뭐.
야, 아, 좋습니다.
이제 가시죠. 집에 가시죠.
좋아요. 네.
집에 가시죠. 하나 나왔으면 됐지, 뭐.
그러니까, 야, 잠깐만, 이거 벙커인데, 와, 이거를, 잠깐만, 이걸, 사실 이게 실제 모래가 아니잖아요, 이게.
야, 이거 도르마무. 그렇죠.
그러면 이 몰, 이, 모 중에서 약간 좀 딱딱한 데가 있을 거라는 거지. 어, 그렇지.
아, 찾았.
지금 좋았어요. 지금 좋았어요. 자, 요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잠깐만, 몇 메타예요, 지금? 킬로에서 요걸 안 치고 탁 해서 위에만 삭 위로.
이야. 가능해요.
그렇죠? 자, 이거 건들면 안 돼요. 이거 건들면은 지금 주저앉아. 자, 갑니다.
우와, 이게 뭐야? 뭐야, 공을 어떻게 위로 띄웠어, 저렇게? <laughs> 이게 여기는 벙커 한번 들어가면 나올 수가 없다.
와, 잠깐만, 이거 멘탈 나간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laughs> 오공 본드 있어요? <laughs> 이거 본드로 조금. 와, 이거 봐. 야, 오케이, 오케이. 섰어, 섰어. 야, 거의 이 정도면은 지금. 야, 잠깐만요. 위로 싹 해서
어, 근데 나름 재밌다.
이 정도?
어?
자,
잘 치는 거 보는 거보다 이게 더 재밌어.
저 지금 개그맨 시험 볼 때마다 진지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나왔어, 나왔어.
이거였어요. 이거였어요. 내가 아까 노린 게. 그렇죠.
야, 나왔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야, good shot.
아, 제가 노린 게 딱 이거였거든요.
Good shot.
윗둥 땅 쳐가지고.
와.
아,
유틸이랑 우드 잘, 잘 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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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드라이브를 못 쳐요. 와, 이거 잠깐만. 이거 살짝 왼쪽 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그죠?
그렇게 치는 게 맞죠. 예.
이게 왜냐면은, 음, 이 흘러, 흘러, 흘러내리잖아요, 이게.
그렇게 쳐서 조금 이렇게 흐르게 치는 게 맞죠. 예. 호일이 형이 연골이 없어요. 근데 무릎 연골이 없는데 저 정도 치는 거면 서 있는 것도 기특한 거예요, 지금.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다 농담인 줄 아는데 진짜 오른쪽 연골이 없어요. 다 닳았어요.
Good shot인 것 같죠? Good shot인 것 같죠? 뭐야? 이런 그림 만드네!
이야!
연골이 형! 연골이 형!
어, 야, 이거 잠깐만.
<laughs> 요!
어, 아니 이게 봐봐.
이게 봐봐, 형! 골프는 뭐 하나 내줘야 된다면 형은 연골을 내준 거야.
그러네. 근데 너무 미리 내준 거 아니야? <laughs> 시작하기 전에 미리?
갑을 한 거지 뭐.
어, 아니 연골이 없으니까 힘이 안 들어가잖아.
야. 그렇지.
팔 연골 이런 데 다 <laughs> 힘을 빼야 되잖아, 골프는.
야, 근데 한쪽만 그렇게 빠져 있는데 되나 그게?
어, 아, 지금 오른쪽에 이게 힘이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네, 이게 탁 해서.
와.
아,
야, 야. 칩인을 하네?
야, 이거를 파를 한다고? 야, 나이스.
아, 약해, 약해, 약.
어, 괜찮아. 아, nice par, nice par, nice par, nice par, nice par.
아, 약했습니다. 아.
치세요. 치시면 됩니다.
잘 치고 계십니다.
아, 시작한 거예요?
네.
네. 지금 나인홀까지 돌았잖아요.
지금 스코어가 이대로 가면 제가 올파를 해도 팔십구 타인 상황입니다.
스코어가 네네.
일부를 또 재밌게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먼저 올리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그 일부를 혹시 이제 스킵 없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 있잖아요.
네네.
어, 제가 이제 물어보고 싶은 거는 왜 보신 건지.
네. 음, 요.
사실 이제 이 정도면은 이제 곽범의 골프학교에서 이제 퇴학이잖아요.
아닙니다. 저희는 다 품습니다.
<laughs> 아, 품어요?
다 품어요. 다 품고 가요.
아, 약간 대안학교 같은 거예요?
대안학교라니.
다 품고 가는 그런.
네, 다, 모두 다 품어줍니다.
아, 좋네요.
구타나 체벌이 있을 수는 있지만 십칠 오바잖아요.
이러, 아, 그거 있어요? <laughs> 네.
열일곱 대 맞고 가겠습니다.
아,
이제 몸 풀리셨죠?
네.
아까 형 살짝 녹아내리던데? 너무 풀려가지고.
마지막 나인홀 마지막 샷 어땠어요?
아, 기가 막 칩인이 나올 줄이야. 뭐야?
어프로치를 그렇게 바로 바로 성공하는.
야, 야, 그림이 나왔습니다.
네. 아까 제가 이제 오른쪽 연골이 거의 없잖아요.
무릎 연골이 없죠.
무릎 연골이.
예.
예, 근데 이제 왼쪽 무릎 연골 잠깐만 빼고 올까요?
근데 일단 한번 보고 십, 만약에 십오 홀 정도까지 가는데 그림이 형한테서 안 나온다 그러면은 수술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더라고.
그리고 연골색이랑 골프공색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걸 놓고 제가 드라이버 샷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거요? 그러기에는 조금 딱딱하지 않아요? <laughs> 골프공으로 연골을 하기에는 소리도 많이 날 것 같고.
조용!
아니 왜? 아니 씨발, 야, 개그맨 부른 이유가 뭐야? 멘트 치라고 부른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저 티칭 프로 선생님들 불러서 그냥 배우기나 해. 어?
아니,
좀만 더 배우면 사백 미터 날리겠더만.
아, 이 형이 이게 제일 재밌는 분입니다. 네. 자, 그럼 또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자, 저희 이제 임우일 씨와 함께하는 <laughs> 자, 후반 나인, 어, 십팔 홀까지 한번, 어, 신나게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케이.
이제 점수를 좀 줄이셔야 돼요.
부담감을. 아, 예, 좋습니다.
자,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자, 화이팅!
자, 곽범의 골프 학교.
껴! 네.
자, 저부터죠.
어,
자, 가봅니다. 갈게요.
삼백이면은, 야, 너무, 야, 페이드라 그러죠, 이거. 야, nice fade shot.
어, 근데 거리가 이게 뭐야?
아, 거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골프는 거리로 치는 거 아니에요.